반갑습니다. 2019년 2월 23일 토요일 16시 00분이 되기 몇 초 전이죠, 지금? 2초 전이에요. 1초? 16시. 정확하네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시나리오는 항상 제가 매주 토요일 16시에 오픈롤코 시나리오를 해야 되잖아요. 그걸 위해서 이제 모음집 사이트 만들어 놓은 거에 무작위 기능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무작위 시나리오, 무작위 시나리오 계속 클릭을 해보면서 이 시나리오가 좋겠다 싶은 걸 찾아서 플레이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할 시나리오는 이 시나리오입니다. Hometown이라는 이름의 시나리오인데 시나리오 설명 자체는 다 깨져 있어요. 실행을 해서 twitch 통합을 켠 다음에 설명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원본 글에서 로또 당첨 후 고향집 뒷산을 구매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어릴 적 꿈인 거대한 놀이동산을 만들어 보세요. 3년 10월까지 손님 1,500명 이상을 유치하고 공원 등급을 600 이상으로 유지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 설명이 깨지는 건 아마도 옛날에 만든 것라서 그런 것 같긴 해요. 뭐 공원 사이즈 자체는 굉장히 좀 작아 보여요, 사실. 굉장히 좀 작아 보이고, 제가 이런 류 시나리오를 고른 이유는 제가 꾸미기를 그닥 잘하는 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자연 스타일의 꾸미기가 그나마 제가 좀 잘 돼 있는 편이라서 이런 류 시나리오를 좀 자주 가져오는 편인 것 같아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안내서부터 하나 짓고요. 안녕하세요. 꽤나 협소해 보이는데 1,500명 정도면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오늘은 우선 가격을 2.5달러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화장실도 하나? 좀 이 시나리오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비공식 오브젝트 같은 것들을 조금 많이 썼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풍선 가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river raft인데 백조 스프라이트 갖다 놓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거? 개구리 점프? 이런 놀이기구도 있고요. 아직 다른 거는 연구가 안 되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항상 시작은 만고불변의 진리? 회전목마로 시작할게요. 이게 없으면 롤러코스터 타이쿤 같지가 않단 말이죠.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점을 미리 좀 지어 놓을게요. 어디다 지어 놓냐면 한 이쯤에다가 좀 지어 놓을게요. 햄버거 가게 1.5달러 그대로 두고요. 음료수 가게. 지금 ATM이 없습니다. 풍선 가게가 있더라고요. 커스텀이에요. 커스텀 풍선 가게인 것 같아요. 네, 저거를 지을지는 좀 나중에 결정하겠습니다. 이 시나리오 컨셉이 지금 제작자분이 뭐라고 적어 놓으셨냐면, 산을 타고 오느라고 손님들이 조금 목이 마른 상태라는 설정이래요. 그래서 기본 손님들의 목마름 수치가 조금 높은 상태예요. 이런 농촌에 ATM 기기에 쓸 인터넷선을 어떻게 끌어오냐고요? 글쎄요. ATM 기기가 만약에 끝까지 개발이 안 된다 그러면은 조금 난이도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시작부터 롤러코스터를 하나 지을 건데요. 스타트로 잠깐만, 손님들 얼마 들고 오나 봅시다. 꽤 들고 오네요. 그러면은 looping을 지을 거예요. 왜냐하면 손님들이 어느 정도 돈을 가지고 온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탑승 사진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소리가 돼요. 농촌이니까 농협 ATM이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하시네요. 저도 이제 약간 좀 롤러코스터를 너무 좀 거대하게 짓는 편이라서 이번에는 좀 롤러코스터를 좀 작게 루프 이렇게 위에다, 오, 다 보도 이렇게 가운데 통과하니까 멋있네요. 탑승 사진 섹션을 하나 꼭 넣을 겁니다. 5.5 정도 나오면 그냥 멀쩡하게 나왔다 생각이 좀 들어요. 탑승 길이도 짧고 탑승 시간도 1분 35초. 자체하드로 1만 달러 6 나왔네요. 괜찮네. 탑승 사진 가격을 3달러 받겠습니다. 6이면은 대략 한 9달러 정도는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오픈해두고 이름을 하나 좀 추천을 받고 시작합니다. 이름 하나 추천해주세요. 이름. 농협, 텔협 하죠. 아니면은 뭐 대협, 소협. 제가 또 왕년에 블레이드 소울 한번 해봐서. 네, 다녀오세요. 열차를 막 이런 식으로 막 색을 막 다 이렇게 다양하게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겹쳐짓기 살짝 켜서 여기다 이렇게 기둥 하나만 이렇게 박아 놓을게요.
두덩이 온라인이라고 어디서 들어본 거는 같네요. 이거를 겹쳐짓기를 살짝 켜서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너무 꾸미기를 하던데 시간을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꾸미기를 하는데 소비를 해서는 안 되고, 이거는 겹쳐짓기를 살짝 켜서 여기 이렇게 있어줘야, 보드 밑을 이렇게 해줘야 왠지 저는 마음이 편해요. 왜냐면 저는 롤러코스터 1부터 하던 사람이라 이렇게 오브젝트를 세우는 게 원래 안 되거든요, 롤코스터 1은. 그래서 저는 왠지 밑에를 이렇게 해주고 싶네요. 기둥을 살살살 세워서 여기다가 천장. 논에다 물 채우고 물놀이기구 이름을 친환경 오리라고 하자고요. 겹쳐짓기 끄고 친환경 오리 농법으로 하는 건가요? 다시 겹쳐짓기 켜서 이런 식으로 할게요. 아, 이거 블럭 아닙니다. 겹쳐짓기 쓰긴 했는데 블럭은 아니에요. 겹쳐짓기 쓰긴 했는데 블럭은 아닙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저장이 되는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되네요. 벽 뚫은 거예요. 이렇게 뭐 바이킹 건설 장면을 다들 구경을 하고 있네요. 대기줄 이렇게 하고 일단 오픈할게요. 2달러 받아보도록 하고, 그리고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튤립을 좀 써보고 싶어요. 여기는 물로 이렇게 해주고 울타리를 이렇게 쳐주면 되지. 분수가 마침 있네요. 뱅글뱅글 화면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멋있는 분수가 돼요. 여기가 굉장히 비네. 아, 이거 근데 블록 브레이크가 조금 위험하다.
미화원은 여기서 대각선 방향에다가 물을 줄 수도 있어요. 직원 한 명씩은 고용하겠습니다. 바이킹도 색을 좀 잡고 싶은데? 갈색 하나 해두는 거? 아니야, 갈색보다 보르도 레드로 한번 해봅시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풍선 가게하고 두유 가게로 대체하자고요? 일단 풍선 가게 하나 만들까요? 시나리오 클리어했을 때 풍선이 부다다다닥 하고 올라가는 게 좋으니까. 겹쳐짓기 켜져 있지 않죠? 이거 아닌데? 커스텀 풍선 가게 저거 마음에 안 드는데? 뭐 항상 하나 지어볼게요. 이거 지금 겹쳐짓기가 켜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에 건설할 수가 없다고? 지어봤는데 풍선 색깔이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풍선 색깔도 할 수 있네. 너무 이러면 그러니까 약간 핑크색 풍선도 한번 팔아볼게요. 이거 풍선 가게 같아요. 풍선 가게. 우산도 파네? 저런 우산과 풍선을 동시에 파는 가게였습니다. 저런 놀라운 놀라운 가게였어요. 쓰레기통이 있어야겠죠? 스타이로폼 같다고 하시네요. 우산은 4달러 안 합니다. 우산 4달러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남자는 핫핑크. 좋아요. 남자는 핫핑크. 네, 남자만 핫핑크 할 필요는 없잖아요. 모두가 핫핑크. 모두 모두 핫핑크입니다. 모두 모두. 이거를 약간 요렇게 해두면은 괜찮을 것 같죠? 화단도 좀 심고, 나무가 여기 심어지나 모르겠네. 여기 나무 심어지고요. 여기는 물로 채울게요. 인원 고용했어요. 한 명씩 다 고용했습니다. 한 명씩 다 고용했어. 미화원도 한 명 고용했고, 정비기술자도 한 명 고용했고, 경비원도 고용했고요. 그 다음에 엔터테이너도 한 명 고용했어요. 아, 나는 이 브금이 너무 좋더라.
이 브금이 롤러코스터 타이쿤 1에서는 요 회전목마 브금만 계속 나오거든요. 오리지널은 확장팩 말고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그래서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오리지널이 아니라 데모 버전에서는 이 브금만 계속 나와요. 근데 롤코타 사기 전에는 데모로만 계속 플레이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옛날 옛적에? 그러다 보니까 이 브금만 들으면은 진짜 중학생 막 초등학생 그때 시절이 생각나서 굉장히 향수를 불러일으킵니다. 그럼요, 데모 있죠. 롤코타 1 데모 있었습니다. 25분만 플레이할 수 있는. 우리 1년에 500명 정도 모아야 하니까 500명 정도 모으기 위해서, 그리고 돈도 좀 벌기 위해서 물놀이 기구 하나 지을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2도 네, 데모 있어요. 2도 데모가 있고 1도 데모가 있습니다. 저 데모에다가 지금 오픈롤코를 적용시킨 거예요. 저는 정품이 있긴 한데 정품이 CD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적용시키기가 불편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백수당당님 따르기 감사합니다. 동네 뒷산 무차별 개발 문제 없냐고요? 네, 문제 없어요. 내 뒷산은 내 땅인데, 내 땅인데 뭐. 내가 내 땅을 개발하겠다는데 무슨 문제가 있죠? 이거를 제 기억에 통나무수로는 그다지 막 엄청난 게 필요하진 않아요. 대기줄이 길이가. 이쪽으로 돌려야 되겠다. 저는 압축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최대한 압축해서 지고 싶어요. 오픈하겠습니다. 이름 뭐라 그럴까요? 아까 그거 하자. 4달러. 4달러. 여기다가 이거를 좀 땅을 좀 더 올려서 여기다가 이제 스플래시 보트를 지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비좁은 공원에는 항상 손님들을 가둬둘 만한 공간이 필요해요.
손님들을 묶어둘 만한, 손님들의 발을 묶어둘 만한 긴 대기줄이나 아니면 수용량이 높은 놀이기구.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스플래시 보트가 굉장히 수용량이 높기 때문에 이걸 하나 지을 겁니다. 여기를 내려서, 그렇지. 그리고 여기도 탑승 사진을 딱 지어요. 괜찮네 이거. 딱 내려가지고 이게 보도 밑으로 딱 지나가는. 그리고 얘는 길게 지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스플래시 보트 테스트 돌려놓고요. 가격 4달러 받으면 돼.
4달러.
오픈 미리 하고 최소 대기 시간 줄여야 돼요. 2초, 1초면 될 것 같아. 이름은 깨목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어떤 분 말씀처럼 뒷산에 석탄 광산이 하나 있었다라는 컨셉으로 이렇게 자, 올라갈게요. 블록 브레이커로 지을까? 요새 롤코타 2를 하다 보니까 계속 블록 브레이커로 짓게 되네요. 원래는 옛날에는 블록 브레이크를 잘 안 썼어요. 쓸 줄을 잘 모르니까. 근데 확실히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블록 브레이크를 짓게 되네요. 잘 돌아갔다. 롤러코스터가 오늘 되게 이쁘게 지어졌다. 탄광열차가. 한 5.5에서 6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맞죠? 5.9 나왔어요. 5.9. 대략 한 7달러쯤 받죠? 이름 뭐라 그럴까요? 이름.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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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이름. 네이밍. 뒷산에 석탄광산이 있었던, 맨날 아우지래. 아, 왜 맨날 아우지예요, 맨날. 안 돼요. 아우지는 안 해. 아우지는 싫어. 사북이 뭐예요?
제 이름을 넣을 생각은 없습니다. 우리나라 탄광이요? 그거 지명이지 그거. 그러면은 사북 코스터 일단 하고, 비 내리는 태백선. 얘는 우둔에 적합한 받침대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버릴까? 받침대 요걸로 만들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이어지는 듯한? 요걸로 받치고 있다라는 설정? 그러면은 여기다가 옆에다가 뭐 이런 걸 하나 얹어주면 그것도 나름 나쁘진 않을 것 같네. 짠짠. 그러면 옆에다가 여기다가 뭘 하나 이렇게 얹었으면 좋겠는데, 동상을 하나 얹을까요? 안 얹어지나? 겹쳐짓기를 써서 안 얹어지네. 아이, 그래픽도 나쁘네. 이러면 그냥 관목 같은 걸 얹어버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렇게. 이쁘다! 공간 활용을 잘 해야 되잖아요, 우리? 테스트 돌려보겠습니다. 색은 노란색에, 역시 노란, 마법의 양탄자 이거는 노란색인 게 좋은 것 같아요. 흰색, 흰색 괜찮고, 바닥은 검은색인 게 나을 것 같고, 그냥 이 색깔이 좋겠네. Simple is best. 그래서 일단 오픈하고 가격은 2달러 받아놓을게요. 통나무 스타일 입구해주고, 벤치 놓고 이쁘게 꾸며보자. 라면서 대출을 갚을게요. 짬짬이 보일 때마다 대출을 갚을 거예요. 이 기둥도 나쁘지 않은데? 그래서 이렇게 하고 벽을 하나 세우고, 그 다음에 천장을 씌우고, 좀 특이한 시도를 해보는 중이에요, 항상. 오늘은 이것저것 건물에 대한, 롤코타 건물에 대한 시도를 막 해보는 중인데, 그나마 제가 요 테마를 잘 꾸미거든요. 이런 탄광 테마? 그나마 요게 좀 익숙하고 잘 되는 편인데 잘 될지 모르겠네. 다른 거는 솔직히 좀 잘 못해요, 꾸미기. 그래도 이것저것 시도를 해봐야 실력이 늘지 않겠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뭔가 좀 이상한 걸 둬보고 싶은데, 텐트? 여기다 텐트를 두는 건 좀 에바참치 꽁치 같은가? 의외로 괜찮을지도? 여기는 반 칸을 올려서 얘를 얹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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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높이 잘 맞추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게 요거를 둬야지. 요 나무 울타리를 둡니다. 칸조사창으로 너 누구니? 그놈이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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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너 오른쪽. 그렇지. 그럼 넌 왼쪽이지. 좋아요. 너 누구니? 안쪽이니? 너는 오른쪽. 그럼 넌 왼쪽. 깔끔해졌어. 여기다 그거 하나 얹을까? 이걸 하나 얹어볼까? 여기 창문이 있는 게 낫겠다. 여기 이렇게 창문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울타리 없나? 울타리 3칸짜리 허브 테마에 있는 여기 있다. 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나무 울타리. 요렇게 여기도 겹쳐지게 해가지고 한번 둘러볼까? 의외로 나름 나쁘지 않을지도. 약간 요거랑 겹쳐가지고 좀 안 이쁘네요. 그 사이에 2000달러 벌렸어요. 돈 잘 벌리죠? 돈 되게 잘 벌려요. 영화관도 그다지 대기줄이 길게 필요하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영화관이 대기줄이 요 정도만 돼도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영화는 무조건 우주의 침략자여야 돼. 우주의 침략자가 솔직히 대기줄이 제일 길게 늘어서요. 이거 누가 저기 수치 정리해 놓은 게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롤러코스터 타이쿤 마이너 갤러리에다 누가 이거 수치를 정리해 놓은 게 있었는데, 뒷산 놀이공원 감자튀김에다가 감자를 강매해서 농협이 깜패. 감자튀김이 어딨어요? 여기 감자튀김 없는데? 감자튀김이 어디에 있다고 하시는 건지 전혀 알 수가 없네요. 감자튀김 가게를 전혀 하나도 짓지 않았습니다. 가짜뉴스였죠? 그리고 이제 영화관 색을 좀 잡아야 되겠다. 어떤 색이 좋을까? 밝은 갈색? 게다가 주황색? 너무 밝은데? 어두운 주황색? 이거 괜찮다. 카라이드를 좀 공간을 좀 활용해서 짓고 싶은데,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공간을 활용해서 짓고 싶어졌어요. 다시 고장 내자고요? 고장이야 낼 수는 있는데 쓸모없이 정비기술자 인력을 소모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데? 경운기 겁나 많아요, 근데? 경운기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여기 보도가 엉망이네? 보도를 짓기 전에 미호원 한 명 고용해서 범위 지정 좀 해놓을게요. 왜 이렇게 엉망이지, 여기? 아, 얘 있구나. 응급치료소가 하나 있으면은 그나마 좀 나을지도 모르겠네. 야, 이게 되면은 참 좋을 텐데. 그러면은 우리 이거를 문을 닫읍시다. 코스를 돌리면 돼. 이렇게 돌리면 돼. 그러면 얘를 이렇게 지을 수 있어. 흑색으로 하면은 옆에 있는 탄광하고 똑같은 색깔이 돼버려서요. 이렇게 이런 식이 돼버려서. 아니면 이렇게 밝은 갈색으로 할까요? 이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밝은 갈색이 낫겠다. 그리고 입구는 지금 트위스터에 가로막히는데 이거는 입구를 돌릴게요.
한 칸 돌려서 입구를 돌린다는 얘기는 이제 이 입구 없애버릴게요. 안 보이게 만들겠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시골 감성이에요 오늘. 오픈시켜도 될 것 같고요. 가격은 2.5달러 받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공간이 요만큼 남았어요. 대출 다 갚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지만 요새 제가 좀 살이 쪄가지고 아름답지가 않아요. 살을 빼면 그래도 볼만해지는데 사람 꼬라지는 나는데 요새는 좀 살이 뒤룩뒤룩 쪄가지고 사람 꼬라지가 아니에요. 여기다가 스페이스 링을 하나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치가 높아가지고. 계몽 무료 탑승 이벤트가 종료됐습니다. 입구를 여기, 출구를 여기. 통나무 스타일로 바꿔주고요. 바퀴스핀 하는 놀이기구인데 이렇게 해준 다음에 가격을 얘는 1달러 받아도 상관없을 거예요. 이름을 파키스핀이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다 응급치료소 하나 지을게요. 이 응급치료소도 가리기에는 조금 그렇지 않나? 마침 색깔도 건빨이네요. 저기 나와있는 이모티콘, 여기 나와있는 이모티콘하고 똑같이. 참고로 저 파키텍트 저 상황은 무슨 상황이냐면 버그난 상황입니다. 여기다가 의자 많이 둬야 돼요.